궁금한 이슈, 놓치고 싶지 않은 이슈를 추적합니다. 오늘의 이슈는 여름이 되면서 증가하고 있는 유기동물, 대전의 상황은 어떤지 살펴봅니다. 대한민국의 반려동물 양육 가구는 얼마나 될까요? 2020년 기준 반려동물이 있는 집은 312만 가구. 코로나 시대를 살면서 심리적 안정을 위해 반려동물을 입양하는 사례도 증가했다는데요. 하지만 최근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야외 활동이 많아지면서 거리엔 유기동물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오.
실제 농림축산검역본부 통계에 따르면 지난 2월부터 동물의 유실 유기 건수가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슈를 추적하는 남자 이추남입니다. 동물보호단체에 따르면 한 해 버려지는 유기동물이 10만 마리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면서 버려지는 유기동물의 수도 더욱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지역의 사정은 어떤지 저희 이추남이 추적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여름이 되면서 대전시 동물구조대도 더 바빠졌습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시민들의 구조 전화가 걸려온다는데요. 현장으로 출동하자마자 동물의 상태부터 살펴보더라고요.
아이, 귀여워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어제 우리 시민분이 오시다가 고양이가 새끼가 있어서 길거리에서 위험할 것 같다고 해서 구조를 해오신 상태인데 한 3개월 정도 돼서 사실은 구조 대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혹시나 저 위치를 물어본 상태고 보호소에서 안 받을 거로 예상은 하는데 혹시 감기가 걸려서 데려가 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선생님이 직접 발견하셔가지고 구조해 주신 거예요.
눈에 고름 낀 것 같이 막 누런 것도 꼬있고 까지 그래서 그냥 지나치기가 너무 불쌍하고 주변에 어미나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서.
어미와 떨어진 길고양이부터 유기견 구조까지 거리에서 수많은 동물을 만나고 계신데요. 특히 고양이의 번식기인 여름은 제일 바쁜 시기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요즘에 신고 전화가 많이 부쩍 늘었나 봐요.
네, 길 고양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사람과 같이 살아가는 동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요즘에 새끼들이 한참 많은 시기라 길고양이 전화가 대부분 차지하고요.
현장에서 직접 구조 활동을 하시니까 마음 아프신 경우도 많으시겠어요.
진짜 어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을 자꾸 사람들이 덥석덥석 만져서 어미가 데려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놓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길고양이를 발견을 하면 그 주변에 어미가 있다 생각하고 하루 정도는 그냥 지켜보시는 게 어미가 데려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길고양이 보호에 앞장서고 있는 심수연 씨도 여름이 되면서 아침 저녁으로 고양이 급식대를 찾고 있습니다. 적당량의 사료도 채워넣고요. 주변도 꼼꼼하게 살펴보시더라고요. 야, 여기 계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고양이 급식대 정비하고 있어요.
고양이가 여기에 자주 다니는 길이에요. 상당히 좀 외진 곳인데요.
고양이는 항상 외진 곳으로 다니고요. 네네. 그리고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이제 관리를 할 때 으슥한 곳에 놓고 있습니다.
고양이 급식처에 와서 또 유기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시다고요.
네네네. 여름이 되면 털을 빼고 있어요. 모든 동물이. 겨울이 되면 털을 찌고요. 그러니까 여름이 되면 털도 많이 빠지고 거기다 그거 불편한 거 한 가지 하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얘 때문에 못 돌아다니니까 여기서 밥이나 먹어라 하고 갖다 슬그머니 갖다 버리는 사람이 상당히 많은데.
실제 동물자유연대의 보고서에 따르면 유기동물 발생 건수가 가장 많은 달은 7월이었습니다. 문을 열어놓고 지내거나 장기간 휴가를 떠나는 등 계절적 요인이 작용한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유난히 무더웠던 지난 7월 초 대덕구 주민 정명자 씨도 직장 근처에서 누군가에 의해 버려진 유기묘 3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고양이를 발견하신 거예요?
아, 네, 이 장소에서 발견한 게 맞고요. 아침에 고양이보다 앞서서 가방이 먼저 발견이 됐고요. 그날 오후에 못 보던 고양이를 하나 발견을 하게 된 거죠. 다음날 오전에 제가 또 두 마리를 또 이 자리에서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아이고.
그때 고양이들의 상태가 어땠어요?
미용이 되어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길고양이가 아닌 누군가가 버린 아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3년 전 길고양이를 입양하면서 동물에 대한 관심도 깊어졌습니다. 유기묘를 발견하자마자 신속하게 구조 신고를 했고요. 그 덕분에 고양이들은 무사히 보호 조치될 수 있었습니다. 유기된 고양이들은 처음에 야생에서 힘들어한다면서요.
엄마가 맨날 밥도 주고 또 안전한 곳에서 잠도 자고 이랬던 아이들인데 밖에서 길고양이들의 위협적인 그런 공격이라든가 이런 걸 받아서 상처가 날 수도 있고 밥자리 같은 거를 못 찾아서 못 먹어서 많이 힘든 부분도 생기겠고요.
버림받은 동물들에게도 길고양이들에게도 여름은 힘겨운 계절일 겁니다. 캣맘을 바라보는 불편한 시선에도 명자 씨가 고양이들의 밥을 챙기는 이유 아닐까요?
너무 감사하네요.
야, 매일같이 사료도 챙겨주시고 벌레 퇴치제까지 이것저것 관리하는데 참 신경을 많이 쓰시네요.
집에서만큼 쾌적한 환경은 아니지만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공간, 깨끗한 물, 그리고 좀 더위하고 추위에 좀 피할 수 있는 집 정도는 마련해주는 그런 마음이 좀 <laughs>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좀 노력 살짝 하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발생하는 유기동물은 모두 대전동물보호센터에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유기 유실동물의 생명을 보호하고 입양 진행까지 담당하고 있는 대전동물보호센터. 2022년 7월 현재 270마리의 유기동물이 머물고 있습니다. 유기동물 발생 건수에 추세의 흐름들도 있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이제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 이제 뭐 겨울부터 여름까지는 이제 발생량이 좀 늘어나고요. 예, 그랬다가 그 이후에 날이 점점 추워지면서 야외 활동이 이제 줄어들면 그때부터는 점점 이제 줄어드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코로나의 영향도 있었나요?
그래서 2020년도에는 발생 그 마리수가 한 3,000마리가 넘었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그 2,000마리대로 발생량이 줄었거든요. 아무래도 코로나19도 어느 정도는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야외 활동이 늘어서일까요? 지난 5월부터 발생한 유기동물이 469마리, 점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유기동물들이 센터에 입소를 하게 되면 그 이후에는 어떤 과정들이 진행되는 거예요?
네. 네. 우선 들어오게 되면 그 주인 찾는 공고 기간이 있는데요. 그 기간이 지나면 이제 입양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입양을 보낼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원주인을 찾는 게 제일 좋고 그 이후에는 또 새로운 주인을 찾게 되고 그래도 혹시 주인 못 만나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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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저희가 여기에서 최대로 보호할 수 있는 데까지는 보호를 하고 있고요. 물론 여기서 안타깝게 뭐 생을 마감하는 그런 동물들도 있고 하는데 그래도 저희가 최대한 입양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동물보호센터에 입소한 지 열흘이 지나도 주인이 나타나지 않을 경우 입양 절차가 진행되는데요. 유기동물에게는 새로운 가족을 기다리는 간절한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하지만 모든 유기동물을 기약 없이 보호할 수 없는 실정. 과연 얼마의 시간이 남아있을까요? 유기동물 발생 건수를 줄일 수 있는 실정의 방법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은 가장 먼저 동물 등록이 있고요. 그 동물 등록은 뭐 내장형이나 외장형 두 가지가 있긴 하는데 내장형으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외출을 할 때는 꼭 목줄을 착용하고 그렇게 하셨으면 합니다. 네.
가족으로 받아들일 때 이 아이들의 성향, 크기, 성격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하셔서 일단은 그런 아이, 집 조건에 가장 적합한 아이들을 받아들였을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면서 보호해 줬으면 좋겠어요. 저희 개인들의 한계를 많이 느끼고 그리고 대전시 각 지자체에서 조례를 통해서라든가 어떤 보호를 할 수 있는 조건을 좀 함께 만들어 줘 갔으면 좋겠습니다.
반려동물과 지내면서 코로나 블루를 이겨냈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올 여름 버림받고 상처받는 동물들은 더 늘고 있는데요. 누군가의 가족이었다가 거리에 버려지는 유기동물이 되는 안타까운 현실. 동물에 대한 책임감 있는 자세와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가 더 깊숙이 정착하길 바랍니다.